10명 중에 9명이 싫어하는 호불호 음식. 연어. 나 연어 싫어해. 해바라기씨, 땅콩 등등 견과류 좋아. 나 완전 좋은데? 난 견과류 좋은데? 맛있는데? 민트맛 싫어. 나 민트맛 근데 싫은데 이번에 상우 오빠 생일 축하 초 불어줄 때 요새 유행하는 배스킨라빈스 루피 포크 있는 아이스크림 케이크 알아? 쇼츠에 많이 나오는 거? 그거를 이제 시켜가지고 초 불고 다 같이 나눠 먹었단 말이야? 근데 거기에 민트 초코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시연이 언니랑 소희랑 예나가 이거 민초가 진짜 맛있대. 베라 민초가 제일 맛있다는 거야. 그 내가 먹어봤는데 나쁘지 않더라? 맛있더라? 그 민초 싫은 사람들 베라 민초 한번 먹어봐봐. 그거는 우리가 생각했던 그 민초 맛이 아님. 얘가 진짜 호불호 개심함. 막 굴김치, 굴보쌈 이런 것도 싫어하고 그냥 너무 비리다 해야 되나? 그거는? 그 막 우니 이런 거 있잖아. 성게알 이런 거 난 못 먹음. 아, 근데 먹는 거 보면은 또 맛있어 보이거든. 막 먹방 유튜버들 여기다가 막 뭐 얹어가지고 저거 째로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 보면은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와, 근데 너무 비려. 아, 나는 나이 들어도 싫을 것 같아.